주님이 홀로 가신 그 길 나도 따라가오. 모든 물과 피를 흘리신 그 길을 나도 가오. 험한 산도 나는 괜찮소. 바다 끝이라도 나는 괜찮소. 죽어가는 저들을 위해 나를 버리길 바라오. 아버지 나를 보내주오. 나는 달려가겠소. 목숨도 아끼지 않겠소. 나를 보내주오.
안녕하세요. 아, 오늘 공부는 사도행적 이십일 장 지경을 넘어서, 오늘 본문 성경은 사도행전 십육 장 칠 절부터 사십 절까지 있습니다. 역시 줄여서 삼십이 절까지 읽고요. 어, 우리가 내용은 전체를 공부를 하도록 할 것입니다. 자, 읽어드릴게요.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애쓰되 예수의 영이 허락지 아니하시는지라. 무시아를 지나 드로아로 내려갔는데 밤에 환상이 바울에게 보이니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서서 그에게 청하여 가로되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거늘 바울이 이 환상을 본 후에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로라. 드로아에서 배로 떠나 사모드라게로 직행하여 이튿날 네압볼리로 가고 거기서 빌립보에 이르니 이는 마게도냐 지경 첫 성이요 또 로마의 식민지라. 이 성에서 수일을 유하다가 안식일에 우리가 기도처가 있는가 하여 문밖 강가에 나가 거기 앉아서 모인 여자들에게 말하더니 두아디라 성의 자주장사로서 하나님을 공경하는 루디아라 하는 한 여자가 들었는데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청종하게 하신지라.
저와 그 집이 다 침례를 받고 우리에게 청하여 가로되 만일 나를 주 믿는 자로 알거든 내 집에 들어와 유하라 하고 강권하여 있게 하니라. 우리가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점하는 귀신 들린 여종 하나를 만나니 점으로 그 주인들을 크게 이하게 하는 자라. 바울과 우리를 쫓아와서 소리질러 가로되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라 하며 이같이 여러 날을 하는지라. 바울이 심히 괴로워하여 돌이켜 그 귀신에게 이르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하니 귀신이 즉시 나오니라. 종의 주인들은 자기 이익의 소망이 끊어진 것을 보고 바울과 실라를 잡아가지고 저자로 관원들에게 끌어갔다가 상관들 앞에 데리고 가서 말하되 이 사람들이 유대인인데 우리 성을 심히 요란케 하여 로마 사람인 우리가 받지도 못하고 행치도 못할 풍속을 전한다 하거늘 무리가 일제히 일어나 송사하니 상관들이 옷을 찢어 벗기고 매로 치라 하여 많이 친 후에 옥에 가두어 간수에게 분부하여 든든히 지키라 하니 그가 이러한 영을 받아 저희를 깊은 옥에 가두고 그 발을 착고에 든든히 채웠더니 밤중쯤 되어 시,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미하매 죄수들이 듣더라. 이에 홀연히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간수가 자다가 깨어 옥문들이 열린 것을 보고 죄수들이 도망한 줄 생각하고 검을 빼어 자결하려 하거늘 바울이 크게 소리질러 가로되 네 몸을 상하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있노라 하니 간수가 등불을 달라고 하여 뛰어들어가 무서워 떨며 바울과 실라 앞에 부복하고 저희를 데리고 나가 가로되 선생들아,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얻으리까 하거늘 가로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하고 주의 말씀을 그 사람과 그 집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전하더라.
이제는 복음이 소아시아를 지나서 유럽으로 건너가야 될 때가 이르러 하나님께서는 바울에게 마게도냐로 가도록 역사하셨습니다. 지중해의 이 변경에 있는 드로아에서 밤에 바울이 환상을 보는데 마게도냐로부터 어떤 사람이 빨리 이곳을 좀 건너와서 우리를 좀 도와달라는 부탁이 왔어요.
이 환상을 바울은 하나님의 부르심이라고 받아들였기 때문에 급히 서둘러서 바울의 일행은 유럽으로 건너갑니다. 오늘 여기 우리 사도행적에 보니까 지금 유럽으로 건너간 일행은 바울과 실라와 디모데와 누가가 같이 갔다고 기록되어 있고요. 성경에는 보니까 누가가 사도행전의 저자기 때문에 자기 이름은 빼고 그냥 우리라고 했던 것 같지요. 지금 여기서부터 누가가 이제 바울의 이 선교 여행에 같이 참여를 하면서 아마 사도행전을 보고 들은 그대로를 기록을 한 것 같아요. 바울의 일행은 드로아에서 배를 타고 몇 군데를 경유해서 빌립보에 도착했어요. 이 빌립보는 마게도니아 지경의 첫 도성이었어요. 그리고 이곳은 로마의 식민지라고 합니다. 바울의 일행은 빌립보에 도착해서 며칠을 지나면서 안식일이 돌아와서 강가로 나가서 우리가 어디서 좀 예배 드릴 수 있는 기도처가 있는가 하고 찾고 있었어요. 그때에 거기에 있는 여인들에게 가서 그때에 또 복음을 전하게 됐지요. 그 여인들 중에 하나님을 공경하는 루디아라 하는 여인을 만나게 됐어요. 이 루디아라는 여인은 자주장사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사업차 두아디라 성에서 아마 일시적으로 이곳에 거처를 정하고 가족이 함께 와 있는 것 같지요. 성경에는 보니까 주님께서 그 여인의 마음을 여셔서 이 복음을 받아들이게 하셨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와 그 가족이 어, 개심을 하고 침례를 받았다고 하네요. 사도행전 십육 장 십오 절에 보면 만일 나를 주 믿는 자로 알거든 내 집에 들어와 유하라고 했어요. 이거는 무슨 얘기입니까? 우리가 서로 믿음의 형제니까 우리 집에 와서 유하면서 이 선교 일을 했으면 좋겠다. 자기 집을 내주는 거지요. 자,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일하실 때에 열두 제자들을 이제 선교사로 파송을 할 때에 주신 말씀 있잖아요. 네가 어느 성에든지 어느 집에든지 가서 그들이 너를 환영하면 그들 집에서 오랫동안 묵어라. 그리고 그들이 복음을 거절하면 음, 발을 털고 나오라 그랬잖아요.
그런데 지금 빌립보 성에 도착하자마자 루디아라는 여인을 만나면서 이 여인의 마음에 감동이 왔고 그 복음을 받아들이게 되면서 자기 집을 사도들의 일시적인 거처로 사용하도록 배려해 주는 것이지요. 그래서 바울의 일행은 한동안 여기 거처를 삼고 일을 했겠지요. 그런데 어느 날 사도들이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어떤 귀신 들려 점치는 여인이 사도들을 따라왔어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라고 떠들면서 사도들을 따라다니는 것이에요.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니까 여러 날 동안 따라다니면서 이렇게 좀 성가시는 일을 했어요. 근데 바울이 가만히 듣고 있을 수가 없잖아요. 왜냐하면 사탄은 이 사도들이 이 지역에 왜 왔는지 다 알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들이 하나님이 보내신 종이라는 것도 알고 사람들로 하여금 영생에 이르는 길을 제시하는 복음 전도자인 줄도 알기 때문에 그 일을 시인하는 척 하면서 이 사업에 방해하기 위해서 이 여인을 사단이 지금 사용하고 있는 것을 바울이 알았어요. 왜 그러냐면 이 여인은 지금 사단의 지배를 당하면서 점치는 일을 하면서 좀 행설수설하는 이런 모습을 하고 있는 여인 아닙니까? 우리가 주로 보면 귀신이 들은 사람들은 좀 제정신이 아닌 사람으로 보이는 거 사실이잖아요. 그런데 사도 바울이 하는 일하고 사도 바울이 일을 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하고 지금 이 점쟁이 속에 역사하는 그 사단의 영이 하나의 영으로 서로 통하고 알고 역사한다는 것을 나타내어서 바울이 전하는 복음을 귀신의 장난으로 희석시켜 버리려고 했던 것이지요. 그 사람들이 들을 때는 저 귀신 들린 사람이 이 일을 안다고 할 때에 같은 영의 역사라고 보지 않겠어요? 사탄은 그런 애를 부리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근데 바울이 여러 날 동안 이 여인이 이루고 뒤따르는 것을 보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너에게 명하노니 거기서 나오라 하면서 그 여인 속에 역사하는 사탄을 쫓아냈어요. 그때에 즉각적으로 사탄이 그 여인에게서 쫓겨났습니다. 그리고 이 여인이 맑은 정신이 돌아오고 자기를 되찾게 된 것이에요. 여자의 모든 부명이 단정하게 정상적으로 돌아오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 정신을 되찾은 이 여인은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로 결심을 했어요. 그런데 이 빌립보 성에는 이런 귀신 들린 여인들이 점치는 일을 이용해서 자기들이 먹고 사는 산 사업 방편으로 사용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여인을 사용해서 돈벌이를 하던 주인이 이제는 더 이상 돈벌이할 길이 끊어진 것을 알고 자기와 같은 일을 하는 사람들을 모아가지고 이 바울이라는 사람을 우리가 이 성에서 쫓아내야 된다. 이 사람 때문에 우리가 먹고 살 길이 지금 끊어진 것 아니냐. 그래가지고 그들이 합세를 해가지고 이 사도들을 관원들에게로 끌고 갔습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이 사람들이 유대인인데 우리 성을 심히 요란케 하여 로마 사람인 우리가 알아듣지도 못하고 받아들일 수도 없는 풍습을 전하고 있다고 고발을 했어요. 그랬더니 이 당국자들은 더 이상 본인들에게 그 사실 여부를 알아보려고 하지도 않은 채 이 사람들이 고발하는 그 말만 듣고 바울과 실라를 겉옷을 찢어 벗기고 심히 매로 때리고 감옥에 가두라 그랬어요. 그래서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 갇히게 된 것입니다. 이들이 갇힌 감옥은 칠흑같이 어두운 토굴 속이었어요. 여느 때 같으면 어떤 죄수들이 끌려 들어오면 막 발악을 하고 고함을 치고 행패를 부리고 떠들썩하게 괴롭히는데, 오늘 끌려 들어온 이 죄수들은 너무나 사람들이 편안하고 그 어두운 감옥 안에 들어앉아서도 서로 기도하고 찬양하면서 옛날에 들어왔던 죄수들하고는 전혀 다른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이에요.
지금 이 감옥에서 파수 보는 파수병들과 다른 방에 갇혀있던 죄수들이 볼 때에는 이 사람들이 옷도 벗기고 심히 두들겨 맞아서 붓고 피가 흐르고 춥고 배고프고 다리에는 착고가 매여 가지고 끌려서 그 토굴 같은 어두운 감방에 들어왔는데 좀도 불평하거나 투정하는 소리가 들리지 않고 신음하는 소리도 들리지 않고 그 방에서는 늘 기쁜 찬양 소리가 흘러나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옆방에 있던 죄수들이나 이들을 지켜보는 간수들이 참 이상한 죄수들을 지금 보고 있는 것이에요. 참 희한한 사람들이 들어왔구나 하는 생각을 하면서 아마 간수가 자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 죄수들을 때려서 감방에 가두라고 하는 이 관원들은 자기의 일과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귀신이 들려서 점치고 앉아있던 이 여인이 멀쩡하게 정상적인 사람이 되어서 자기에게 이 귀신을 쫓아내고 맑은 정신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준 사람들이 바로 그 바울의 일행이라는 것을 얘기를 해줬고, 또 다른 사람을 통해서 이들이 하는 활동에 대해서 참 좋은 얘기를 많이 해줬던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 관원들이 여기저기 들어보고 자기가 직접 보고 하면서, 아, 이 사람들이 이 성에 와서 해를 끼치는 사람들이 아닌데 내가 너무 성급하게 자초지종을 알아보지도 못하고 때리고 감옥에 가두라고 했구나. 와, 내가 실수를 했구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내일 날이 새면 빨리 가서 이 사람들을 석방을 시켜야 되겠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집으로 돌아갔어요. 그런데 온 하늘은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다가 고통을 당하고 있는 이 사람들에게 관심이 집중되어 있었고, 하늘의 천사들이 이 감옥을 방문하도록 보냄을 받은 것이에요. 그런데 천사가 그 감옥에 내려오자 천사의 발걸음에 온 땅이 진동하고 지진이 일어나는 것 같았답니다. 그리고 무거운 빗장으로 막아놨던 옥문은 활짝 열리면서 죄수들의 손과 발에서도 족쇄가 다 풀어졌어요. 그리고 그 감옥방에 밝은 빛이 가득 찼습니다.
이 천사가 방문하고 내려오는 그 발걸음의 진동 때문에 또 그 세빗장으로 막아놓은 문이 열리는 이런 소리 때문에 잠을 자고 있던 간수가 잠이 깼어요. 그런데 이 죄수들을 감옥에 가둘 때 발에다가 다 이게 착고를 채워서 들이보냈는데 이게 다 풀려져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이 생각하기를, 아, 이 사람들이 도망쳤구나. 큰일 났네. 만약에 죄수가 탈출을 하면 이것은 근무 태만의 벌로서 사형에 처하는 그런 실수였어요. 그랬기 때문에 간수는 이제, 아, 나는 죽었구나, 그런 생각을 하면서 내가 비참하게 사형을 받는 것보다는 내 손으로 내가 죽는 게 낫다 해서 칼을 빼들고 자결을 하려고 하는데 갑자기 내 몸을 상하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있느니라 그랬어요. 바울과 실라가 지금 도망가지 않고 자기 앞에 서 있는 것이에요. 그 소리를 듣고 자기를 찌르려고 하던 간수의 손에 들려있는 칼은 땅으로 떨어지고 그들 앞에 엎드려서 선생들아, 내가 어떻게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하고 탄원을 했습니다. 그때에 바울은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고 했어요. 이 말에, 아, 내가 예수를 믿으면 나와 우리 가족이 구원을 얻는 것이구나. 그 바울이 하는 말을 그 자리에서 그대로 받아들이고 그날 밤에 자기 가족들에게도 함께 이 복음을 전하게 해서 이 간수의 가족들이 다 예수를 믿고 침례를 받고 그리스도인이 된 것입니다. 이제 지난밤에 천사가 내려오면서 땅이 진동이 될 때에 빌립보 성이 다 움직여서 지진이 일어나는 줄 알았다 이 말이에요. 이런 사건이 지난밤에 지나갔는데 아침에 간수가 행정자들에게 와서 지난밤에 있었던 얘기를 다 해줬어요. 그랬더니 그들은 놀래서 빨리 감옥에 갇혀있는 죄수들을 석방시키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간수가 와서 이들을 석방시키려고 하니까 바울이 뭐라 그랬죠? 로마 사람인 우리를 죄도 정하기 전에 우리를 때리고 감옥에다 가두어 놓고는 이제 또 살그머니 우리를 석방시키려고 하는구나. 그렇게 할 수 없어. 너희들이 와서 우리를 데리고 나가라 그랬어요.
너무나 당당하게 바울은 자기의 권리를 주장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런데 지금 이 일을 처리했던 관원은 벌벌 떨었어요. 왜냐하면 로마 법에서는 정확하게 죄가 밝혀지기 전에는 매로 때리든지 감옥에 가두어서 자유를 속박한다든지 이런 일을 하면 그들의 법에 이거는 걸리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일이 황제에게 알려지면 자기들에게는 분명한 벌이 내릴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위에서 모르게 살짝 이 일을 없는 일처럼 처리하려고 했던 것이지요. 그런데 바울이 이렇게 당당하게 나오니까 그 관직에 있던 사람들이 빨리 와서 그들에게 잘못했다고 사과를 하고 공손히 이 성을 떠나도록 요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제 그 성에서 떠나야 되는 상황이 생겼지요. 바울과 실라는 자기 형제들이 있는 집에 가서 지난밤에 있었던 모든 일을 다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우리가 이 성을 떠나야 되겠다고 하면서 그 집을 나갔어요. 그런데 이런 사실들이 그 성에 두루 퍼지게 되면서 오히려 바울의 선교 사업에는 더 힘을 얻게 되었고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를 믿고 신자가 되는 일들이 생겨서 그 지역에 빌립보 교회가 서게 된 것이에요. 우리가 신약 성경 보면 빌립보서 있잖아요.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 보낸 편지가 기록된 빌립보서가 있지요. 바로 그 빌립보 교회가 이렇게 해서 이 지역에 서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빌립보서 일 장 이십구 절에 보면 바울이 써 보낸 편지에 이런 내용이 있지요. 그리스도를 위해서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셨다고 편지에 이런 사건을 두고 이런 기록을 했던 것이지요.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 복음을 전하는 기쁨, 그것도 경험하겠지만 고난도 함께 받는 것이지요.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에 들어가려면 그리스도와 함께 고난도 받아야 되는 이 바울이 겪은 이 고난의 경험을 생생하게 기억나게 하는 편지를 보냈던 것이지요. 그리고 빌립보서 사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까지 보면
빌립보 사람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복음의 시초에 내가 마게도냐를 떠날 때에 주고받는 내 일에 참여한 교회가 너희 외에 아무도 없었느니라. 데살로니가 있을 때에도 너희가 한 번 두 번 나의 쓸 것을 보내었도다. 내가 선물을 구함이 아니요 오직 너희에게 유익하도록 과실이 번성하기를 구함이라.
자, 여기 보세요. 빌립보 사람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내가 거기 가서 복음을 전하던 그 시초에 마게도니아를 떠날 때에 내가 복음 사업에 사용할 수 있는 선교 후원금을 너희들이 주었다. 그리고 내가 데살로니가에서 일할 때에도 너희들이 두 번씩이나 나에게 선교 헌금을 보내줬다. 그 얘기를 지금 저기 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러면서 그런데 그때 내가 너희들에게 선교 후원금을 사실은 달라고 한 것도 아닌데 너희들이 스스로 줬다. 그런데 이런 일은 오직 너희에게 유익이 되게 하는 과실이 풍성하게 되는 일을 너희들이 하였느니라. 이런 말씀으로 해석되지요. 그 과실이 풍성하다는 말이 무슨 뜻입니까? 이들이 뭐 과일 농사 지었겠어요? 그런 의미가 아니죠. 그들이 주의 사업에 후원금을 보내고 마음으로 참여하고 복음 사업을 하는 사도들을 도와준 이 일은 그들의 생애 속에 아름다운 신앙의 열매가 맺힌 것이다 이 말이에요. 영적 성장의 열매가 맺혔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전체를 읽어보면 이 바울이 빌립보 교인들에게 편지한 내용 구절절이 그들에게 칭찬하고 감사하고 사랑이 어린 이런 아름다운 대화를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쪽에 와서 어려운 일은 당했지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 증거들의 발자국을 남기면서 그 복음을 전하라고 하신 복음이신 그분이 어떤 능력을 가지고 있는지를 그 성에 가장 잘 증거해주고 나오게 됐다 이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바울에게서 일어난 이런 고난을 통한 하나님의 도우심을 보면서 그들이 전하는 복음을 더 믿게 되는 그런 결과가 거두어진 것입니다. 언제든지 복음 사업에 사단은 방해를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걸 역전시키셔서 오히려 그 일로 인해서 하나님의 일에 성공이 되도록 그분은 역사하시는 분이다 이 말이죠. 우리가 지금까지 쭉 이 선교 여행을 따라와 보면 그렇게 열매가 맺혔지 않습니까?
이런 투쟁은 세상 끝날까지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과 사단과의 대쟁투가 있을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다음 말씀 하나 읽어드리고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악함이 전에 결코 도달한 적이 없는 수위에 이르고 있지만 복음을 전하는 많은 목사들은 평안하다, 안전하다고 부르짖고 있다. 그러나 하나님의 충실한 기별자들은 그들의 사업을 견실하게 진전시켜야 한다. 하늘의 갑옷을 입고서 그들은 두려움 없이 승리를 확신하며 전진해야 한다. 그리고 그들이 접촉할 수 있는 모든 영혼들이 이 때를 위한 진리의 기별을 받기까지 결코 그들의 싸움을 멈추지 말아야 한다. 사도행적 이백십구, 이백이십.
자, 여러분, 사악함이 전에 결코 도달해 보지 못한 지점까지 도달하고 있는 오늘날 복음을 전해야 할 많은 목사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하는 평안의 기별만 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대쟁투가 안 일어나고 핍박이 없는 것이라는 거지요. 지금 마지막 부분에 읽어드린 이 말씀은 오늘날 우리 시대에 우리에게 주신 말씀으로, 여러분과 저에게 주신 말씀으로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이 사도들은 이제 빌립보 성에서는 일단 나가라고 했으니까 또 쫓겨나지요. 그럼 쫓겨나면 길이 막히는 게 아니라 또 다른 지역에 길이 열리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제 다음 장에서는 데살로니가에서 어떻게 복음이 전파되는지 또 그걸 공부하도록 할 것입니다. 자, 오늘 공부는 여기서 간단하게 마치겠습니다.